자, 34번 봅시다. 자, 여기서 x의 5승의 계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일단 요거부터 따로 봅시다. 얘가 지금 3승이죠. 그러니까 3a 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이 3개 있는 거야. 이게 3개 있습니다. 3개. 이거 생각합시다. 그럼 얘가 전개돼서 나왔을 때 얘랑 얘랑 만나면은 여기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서 나오는 그 항이 얘랑 만나면 a의 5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항을 누굴 갖고 올 거냐면 a의 4제곱이 얘랑 만나서 5승이 되는 케이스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서 역시 나오는데 여기서는 a의 5제곱이 얘랑 만나서 a의 5제곱이 되는 케이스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조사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3승 3개죠. 여기서 a 4제곱 되는 케이스부터 봅시다. 자, 전개를 어떻게 생각하라고 얘기했냐면 3승이면은 이렇게 3개의 괄호가 있고요. 여기서 세 항 중에서 한 항을 뽑는 겁니다. 4제곱이 돼야 되니까 일단 여기서 3a 제곱을 뽑으면요. 여기서도 3a 제곱을 뽑으면 여기서 1을 뽑으면 되죠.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9a 4제곱이 되고요. 이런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1 뽑아도 되고요. 여기서 1 뽑아도 되죠. 여기서 1, 여기 3a 제곱, 여기 3a 제곱, 여기서 1, 여기 3a 제곱, 3a 제곱 이렇게 총 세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4제곱인 경우가 일단 이런 케이스가 27a 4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3a 제곱을 뽑았을 때 여기서 2a, 2a 이렇게 뽑아도 됩니다. 그러면은 12a 4제곱이 되는데 얘도 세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 3a 제곱, 여기 3a 제곱 이렇게. 그래서 36a 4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다른 케이스가 이제 또 있나요? 이제 없죠? 예, 그래서 a 4제곱은 더하시면 63a 4제곱이 됩니다. 그럼 얘가 이제 누구랑 만나? 얘랑 만나는 거죠. 그래서 a의 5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a 5제곱은 63a 5제곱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이제 여기서 a 5제곱이 나오는 케이스 볼게요. 그럼 a 5제곱이 나오려면 여기 3a 제곱 뽑고요. 얘 3a 제곱 뽑고요. 얘선 2a를 뽑아야 돼요. 그러면 5제곱 되죠? 그러니까 3, 3은 9, 28a의 5제곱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케이스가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그래서 3, 8에 24.
그래서 54a의 5제곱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다른 경우의 수가 있나요? 5제곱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 케이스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a의 5제곱은 이 케이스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a의 5제곱이 얘랑 만나서 a의 5제곱이 됩니다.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랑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54a의 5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4a의 5제곱 이렇게 두 케이스가 생기고요. 계산하시면 얼마냐? 9a의 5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제곱의 계수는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경우의 수 이용해서 전개하는 방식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승이니까 괄호가 3개 있고요. 여기서 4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뭘 가져와야 될까? 얘, 얘, 얘. 근데 이런 경우의 수가 3가지가 있다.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9 4제곱이 3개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이 케이스 말고 또 얘, 얘, 얘. 이런 경우도 3가지가 있다. 그래서 12a의 4제곱이 3가지. 그래서 36a 4제곱. 그래서 전체적으로 63a 4제곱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